감사합니다.
일부러 또 안 삭혀주면 안 드시.
수유시장, 수유 traditional market. 요새 또 뭐 전통시장이 나름대로 좀 핫하지 않겠어? 시장 내에 또 선술집 거리라고 있다 그래서 대낮부터 또 소주 빨러 왔습니다. 예, 시장이 기본적으로 뭐 마트보단 쌀 수밖에 없지.
우와, 제가 가고 싶은 데가 사실 어디인지 모르거든요.
아, 예, 돌아봅시다. 천천히 놀면 되죠. 아, 우선 이리 이리 정면으로 갑시다.
어...
아, 야, 씨, 족발도 맛있어 보인다. 아니, 근데 우리가 갈 거는 거기 아니야?
우리는 오늘 선술집 거리 갈 거야.
선술집 거리를 가야 되는데 어딘지 모른다는 거.
내가 말해도 모르지. 어디 있어?
어디다, 나 뭐, 안 보여. 아, 아. 안 보였어요. 아, 배고파. 난 동태찌개도 좋고, 이면수구이도 좋고, 새우구이도 좋고.
어. 간재미는 도전해볼 생각 없니?
간재미가 뭐야?
홍어찜 있잖아.
아,
사장님 뭐 드세요? 홍어찜 봐봐.
어, 다 그거 드시네? 나도 그거 먹을래. <laughs>
홍어찜 좀 하는 길에 지금 같이 하게 돼요.
사, 삭힌 거예요?
살짝 삭혔어요. 살짝. 많이 안 삭혔어요.
에, 주세요, 도전.
아, 먹어봐.
<laughs> 아, 삭힌 거 못 먹을 텐데.
아니, 저번에 내가 했는데 못 먹었잖아. 버렸잖아. 그리고 수제비도 맛있대. 어, 맞아. <laughs> 얼큰 수제비.
예, 쭉 가게가 양쪽에 다 있는데 여기에 사람이 제일 쫙 앉아있는 게 신기해.
그러면은 일 차 여기서 먹고 이 차 옆가게 가고 <laughs> 삼 차 옆가게 가고.
아이, 감사합니다.
맛있다.
음, 명절 내내 술 먹어갖고,
제가 일을 안 하면
아,
공복에 한 잔 갑니다.
공복에 못 먹어요.
못 올라오게. 현지 사람이 아니라.
건강해서 좋겠다. 건강해서 좋겠어.
어린 간. 여기에 횟집 있어.
음, 아니 뭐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가게 가서 음식 얘기 안 하고 지 얘기 뭐 쓸데없는 얘기만 하는 것도 뭐 신박하다 얘기하는데, 아니 그냥 나는 뭐 애초에 얘기했지만 많이 봐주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뭐 결과적으로 내가 나중에 봤을 때 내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나 이런 것도 나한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음식 얘기 하긴 해.
아.
심도 있게 안 할 뿐이야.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심도 있게 하는 게 다 거기서 거기잖아.
근데 보면은 서울에 그렇게 많이 가나 요새? 많이 가나?
요즘 많이 가잖아.
그래? 많이 가?
아니, 나는 홍어를 못 먹는데.
어? 나도 못 먹어. 아, 저게 끝, 저렇게요?
아, 양념장을 아까 하셨어.
아, 그래?
어, 양념 넣어서 같이 찐 거였어. 위에다 얹어서.
어.
양념장이 안에 숨어 있어요.
아, 그래요?
양념장이 너무 짤 것 같으면 살짝 밀어놓고 조금씩 적셔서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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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합니다.
저쪽에 하나 드리.
네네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네. 어, 우선 맛있는 냄새나. 먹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오.
아,
와. 떨려.
여기 비글비글해서 있어요.
네. 전통시장 갔다가. 우와.
이거를
어?
괜찮아요?
코가 뻥 뚫리는데요?
<laughs> 근데
잘 못 먹어요.
어?
홍어 잘 못 먹어요.
일부러 또 안 삭혀주면 안 드시는 분이.
이게 조금 작은 거야.
음, 이게 조금 삭힌 거야.
그죠?
음.
아, 근데 이게 왜 막걸리랑 먹는지는 알 것 같아. 근데 막걸리랑 먹으면은 이, 그게 싹 눌릴 것 같아.
이거를 예전에 늘 먹고 집에서 집에서는
다른 거 시킬래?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충분해.
홍어 좋아하세요? 좀 드릴까요?
아니 아니.
<laughs> 어차피 또 못 먹을 것 같아서.
제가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어?
저 밑, 밑에 있는 거,
드려도 되지.
여기 영...
냉동실에 있는 거.
맛보세요. 저, 저 어차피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숨을 쉬지 말고 먹어야 돼.
어, 그래서 입, 입, 입으로, 입으로 뱉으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찾아면서 먹어라.
입으로 뱉으면서. 호호, 하하, 호호. 저는
아니, 나 뭐, 여기 먹었는데 괜찮다. 콩나물 좀 많이 해서 먹으니까 괜찮다. 이게 좀 빡센? 아니, 너무 큰 걸 먹었어, 생선을. 좀 조그마한 걸 먹었어야 됐어.
좀 더 괜찮은 것 같다.
어.
콩나물 많이 해서 먹으니까 더 괜찮다.
아, 콩나물 많이 해서 먹으니까 괜찮니?
촌놈이라 홍어를 안 먹어봐서 그래. 음, 살짝 깜짝 놀라긴 했는데 어, 괜찮아졌어. 어, 오히려 활기가 돋았어.
아, 좀 약간 뇌가 활성화되지 않아.
에너지를 주네. 어, 뇌가 활성화됐어.
아, 이거는 우리가 보통 일 잔 일 안주잖아요?
네, 네.
일 안주 일 잔으로 가야겠어. 먼저 먹고 술로 입가심.
어, 나도 그러고 있어. 먹고 술을 먹는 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이거를
음, 좋다. 이거 먹고 술 먹으니까 좋다.
아씨, 나 그냥 술만 먹었네. 씨.
그럼 하나 더 먹어.
어디라고?
이건 내가 골랐으니까 그건 오빠가 고르세요.
아귀찌개 먹을까? 동태찌, 동태찌개 많이 먹어.
아니, 오빠 먹고 싶은 거 나한테 말하지 말고 그냥 딱 시켜. 내가 기회를 준다. 얼큰 수제비나 먹어.
먹고 일곱 시부터 두 시간 잤나? 근데 잠이 안 오는 거야. 힘.
아니, 소주 안주로 얼큰 수제비 괜찮대, 국물이.
그래? 사장님, 수제비도 하나만 해주세요. 얼큰 수제비 하나만. 네.
오빠 보고 고르라고 해놓고서 내 맘대로.
저희 저희 일손이 돼서 일대 다 교육장
신중하지 못했던 나 새끼.
그다음에 일주일 얘기를 하더라고.
아, 약간 뭐라 해. 되게 익숙하지 않은 집 가서 남의 집 집밥 먹는 느낌.
내가 일억, 일억 천만 되고
좀 불편한 친구 집 가서 밥 먹는 느낌 나.
해서 네가 들어와서
근데 홍어 좋아하는 사람은 솔직히
음, 어, 좋아할 것 같아. 아니, 왜냐면 아예 못 먹는 사람이 먹었을 때 이 정도면은, 응?
고기를 조금 먹어야 돼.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뭐?
오빠는 수제비도 안 좋아하는데 내가 수제비 시켰다.
어. 근데 원래 수제비도 안 먹거든?
내가 일단은 운동 대리수행해서
이거 왜 소주 한 잔인지 알 것 같아.
일을 안 하고 모르겠더라고.
그럼 접어.
일단 아파트도 매매할 거야.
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 개인적으로 홍어도 별로 안 좋아해. 수제비도 와이프가 좋아해. 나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메뉴라서 뭐라 말을 못 하겠네.
성격이 원래 그래.
맑은 고추장 찌개에 깻잎이 들어가서 깻잎 맛이 좀 나는 깻잎 수제비탕?
강한
난, 난, 난 솔직히 그렇게밖에 표현 못 하겠어.
깻잎을 싫어해서 그런 거구나.
내 집이라면 너무 좋잖아.
나는 좋았거든, 솔직히, 오히려.
그 정도면.
뼈해장국이나 뭐 순댓국에 들어가는 그 깻잎 그거는 이제 그렇다 하는데 그러니까 생각했던 맛이랑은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수제비에 깻잎 이거인 거잖아.
어어어어어어 어, 엄청 얼큰하니 술안주하기엔 딱 좋아.
난 솔직히 좋거든. 내 스타일이거든.
나 뭔지 알아.
<laughs> 나는 닭볶음탕에도 깻잎 넣어 먹는 거 좋아해. 근데 오빠는 싫어하잖아.
음.
난 이 깻잎 향이 좋단 말이야, 지금.
음.
어디?
진짜 까탈스러워.
그건 맞아. 내가 좀 까탈스러운 건 사실이야.
내 이거 있잖아. 이거 이대로 나오면은 나 혼자서 소주 두 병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주문 나갔다.
어,
힘들어봤냐? 팔 쳐먹으니까.
내가 맛이 없어서 이렇게 리액션 하는 게 아니야.
보통 이게, 이거 솔직히 맵거든, 지금.
어어어.
이렇게 막 맵고 얼큰하려면은 약간 텁텁한 그게 있어야 돼. 근데 이게 안 텁텁해서 좋은 거야. 생선국 같아서 좋은 거야.
아, 어. 인정. 땀 엄청 쏟아지네.
아,
아, 이거 맛있다. 약간 매운탕 먹는 느낌이다. 아, 맞네. 매운탕 먹는 느낌이야.
맞네.
그래. 수제비를 생각했는데 다른 음식이 들어오니까
진짜 이런 말 하면
한 거지.
이거는 탁습니다.
오늘 계산 네가 해라. <laughs> 사장님, 저희 얼마예요? 한 병. 네. 만 오천 원? 아우, 저렴해라. 씨.
만 구천 원밖에 안 나왔어. 메뉴 두 개 먹었는데.
어떻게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맞아?
몰라?
선생님 돈 덜 받으시는 거 아니고? 말이 안 돼.
덜 받으신 거 아니죠?
어떻게 만 구천 원? 아니, 너무 싸서.
수제비 육천 원, 소주 삼천 원, 그래, 만.
아, 진짜로.
너무 저렴해서. 수유시장 선술집 거리에서 또 그래도 유명하고 맛있다는 집을 또 골라서 사람이 많길래 가보았지. 가보았지만 우선적으로 홍어찜 만 원. 아, 실패했어. 우린 홍어를 먹지를 못해. 나는 못 먹어서 다 옆 테이블에 줬고. <laughs> 두 번째 이제 수제비 육천 원. 수제비 맛이 없진 않았는데 얼큰한 수제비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민물 매운탕이 나왔다. 그래서 나는 에? 했다. 그리고 뭐 민물 매운탕이라고 해도 너무 맛있어 뭐 이런 맛은 아니었고, 근데 와이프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다고 했지만 뭐 결과적으로 나는 그냥 그랬다 라는 얘기를 전달하고, 아 솔직히 그렇게 메뉴 두 개 소주 한 병에 만 구천 원이면은 어디 가서 누가 그런 싼 가격에 먹겠어. 그냥 개인적인 입맛과 취향에 맞지 않았다. 저렴한 가격에 강북구 살면서 소주 한 잔 먹으러 올만한 곳이었다. 뭐 그런 대로 저렴한 맛에 올만했다. 아 근데 말이 실비집은 유명하다고 하는데 메뉴가 다 똑같아. 거기 거리에 있는 안에 있는 모든 식당들의 메뉴들이 거의 다 똑같아서 굳이 뭐 여기 여기에 차이는 잘 모르겠어. 아무튼 뭐 더 이상 할 얘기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